음악을 더욱 쉽고 재밌게 만들어주는
믿고 연주할 수 있는 엘프.
우리 문화를 선도하는 기업 엘프.
독창적이고 독보적인 기술.
문화의 동반자
콘텐츠 문화기업의 엘프.
엘프를 만나고 연주가 더욱더 즐거워졌습니다.
저희 엘프는 고객 여러분들께 세상에 없는 최상의 제품과 컨텐츠를 제공해 드리기 위하여 불철주야 온 직원들이 똘똘 뭉쳐서 열심히 일해온 결과 고객 여러분들께서 이를 인정해 주시고 어, 신뢰해 주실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리듬박스로 반주기 시장에 진출한 엘프. 꾸준한 제품 개발로 모니터로 코드를 볼 수 있는 혁신적인 업그레이드를 이루어냅니다. 이후 노트북 형태의 새로운 반주기까지 선보인 엘프. 새로운 도전과 함께 반주기의 업그레이드도 계속되었습니다. 기존 반주기보다 큰 화면을 탑재한 E-808로 반주기 시장의 정점을 기록한 후 터치스크린, 마이크 연결, 라이브 퍼포먼스까지 가능한 반주기의 완성판 E-909를 탄생시켰습니다. 또한 설치가 필요 없는 유에스비 타입의 악기 연습 프로그램 엘프윈과 찬양 반주기 셀라까지 출시하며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엘프는 이렇게 독창적이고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삼십 년 동안 의미 있는 성과를 쌓아왔습니다. 디지털 반주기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 하드웨어 관련 부분은 물론 사용자 편의를 위한 소프트웨어 연구에도 아낌없는 투자를 해온 엘프. 제품에 수록되는 모든 콘텐츠도 엘프가 직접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체계적인 라인 시스템으로 조립, 완제품 생산, 그리고 제품 성능 검사, 마지막으로 빈틈없는 품질 관리까지 엘프는 기업 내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친절한 문의 상담과 기술 지원, 고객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진행하며 완벽한 에이에스로 고객 만족을 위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엘프는 아마추어 연주자와 소외계층을 위한 자선 공연 후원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또 매년 색소폰 대회와 엘프 라이브를 개최해 연주자에겐 꿈의 무대를, 관객에겐 수준 높은 공연을 선물한 엘프. 앞으로도 엘프는 모든 사람들에게 음악의 기쁨을 선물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수남입니다. 엘프 창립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저와 엘프는 깊은 인연이죠. 항상 제가 음악을 하는 동안 엘프는 제 옆에 있었으니까요. 앞으로 엘프가 더더욱 창대하게 발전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음악실연자연합회 회장 김원용입니다. 먼저 우리 엘프의 삼십 주년, 창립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삼십 주년 안에 제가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엘프의 무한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우리 엘프를 위하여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안녕하세요. 항구의 남자 부르고 있는 가수 박상철입니다. 우리 엘프 창립 삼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연주인들, 그리고 우리 노래교실, 그리고 우리 가수들에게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또 국민 여러분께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엘프가 창립 삼십 주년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조건 무조건 대박 나세요. 백 주년, 천 주년 화이팅!
안녕하세요. 용인시립예술단 상임지휘자 이중엽입니다. 엘프 창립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장인정신이 담긴 엘프, 음악 발전을 도와주는 엘프, 엘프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음악이 즐거울 것입니다. 앞으로 엘프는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기업이 될 것입니다. 엘프 화이팅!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엘프의 창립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한승기입니다. 그 엘프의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하게 됐는데요. 저도 이렇게 축하를 드리기 위해서 인사를 하게 돼서 무척 반갑고, 어, 영광스럽습니다. 그 제 음악에, 어, 많은 그런 힘과 원동력이 되어 주었고, 많은 또 가수분들과 또 음악인들의 그런 원동력이 되어 주셨는데요. 앞으로도 더욱더 무한한 우리 엘프가 되기를 바라며 저도 오늘 화이팅을 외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연기자 송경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모자 쓰겠습니다. <laughs> 자, 이 엘프가 어느덧 삼십 주년이 됐네요. 임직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엘프하고 거의 삼십 년을 동고동락한 것 같아요.
우리 직원 여러분, 임직원 여러분은 지금처럼만 열심히 해주시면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엘프 초보자들도 정말 간편하게 조작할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도 이 엘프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엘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추가열입니다. 대한민국 음악사에 정말 특별한 기회를 줬었던 우리 엘프가요, 어, 벌써 창사 삼십 주년이 됐습니다. 음악하는 모든 음악가들 옆에서 친구와 벗처럼 지냈던 세월이 벌써 삼십 년 됐는데요. 앞으로도 우리들의 친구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창사 삼십 주년 된 엘프, 앞으로 영원히 번창하시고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엘프 파이팅!
안녕하세요. 연기자 신율리입니다. 엘프 창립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처음 색소폰을 하면서 엘프와 항상 함께 했는데요. 앞으로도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엘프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엘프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색소폰나라 운영자 박세일입니다. 엘프 창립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엘프의 우수성과 전통은 저희 이십오만 색소폰나라 회원들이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저희 색소폰나라와 엘프가 더불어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발전을 더욱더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엘프 창립 삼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연주자 이대입니다. 아, 제가 색소폰을 한 지가 벌써 삼십칠 년 됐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어, 그 중에 삼십 년을 엘프와 함께 했더라고요. 어, 어찌 보면 이보다 더 친한 친구가 있을 수 있을까요? 늘 든든했고 또 믿음직해서 어, 어딜 움직이든 항상 몸에는 엘프가 붙어 있었는데요. 벌써 삼십 년째, 삼십 번째 생일이 됐다고 하네요. 어, 정말 축하하고 또 제가 음악을 관두는 날이 언제까지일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늘 내 옆에 있어주기를 바랍니다. 아, 파이팅 하시고 어, 무궁한 발전을 기대합니다. 엘프 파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색소포니스트 이병주입니다. 제가 엘프와 인연을 맺은 지도 벌써 이십 년이 훌쩍 넘었네요. 그동안 그래왔던 것처럼 엘프는 앞으로도 쭉 저희 연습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믿고 연주할 수 있는 엘프, 엘프의 더 밝은 미래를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월간 색소폰 성열홍입니다. 엘프 창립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엘프 하면은 색소폰 연주자에게 친구와 같은 존재입니다. 색소폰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활성화가 되어 큰 인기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엘프의 힘이 한몫했다는 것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월간 색소폰이 있는 곳에 언제나 엘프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색소폰 동호인 모임 색소피아 운영자 정성입니다. 금년은 엘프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엘프는 오랜 시간 동안 색소폰 연주자에게 좋은 친구 같은 존재였습니다. 오늘 색소피아 전국 회원님과 함께 엘프 창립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우리 다 같이 화이팅으로서 외쳐주십시오. 엘프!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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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안녕하세요. 가수 현숙입니다. 엘프 창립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후! 제가 엘프와 만난 지 벌써 이십 년이 훌쩍 지났는데요. 그동안 엘프는 저의 음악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엘프는 저의 가족이 되었는데요. 프로 음악인을 만족시키는 엘프, 엘프의 빛나는 앞날을 응원합니다.
그동안 슬플 때나 어려울 때나 즐거울 때 함께 고락을 같이 해온 엘프 임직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저희 엘프가 삼십 주년을 맞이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제 엘프는 서른 살 성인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고객 여러분들께 더 나은 제품을 공급해 드리기 위하여 우리는 항상 실력을 갈고 닦아야 합니다. 여러분들과 가족의 건강과 행복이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엘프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 엘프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